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은 더운 여름 걷기 말고 집에서 빠르게 뱃살을 빼는 효과 좋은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단기간에 체중 감량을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단기간에 빠르게 뱃살을 빼는 방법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이상하게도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젊었을 땐 정말 날씬하고 말랐던 사람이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다른 몸매를 경험하게 되죠. 예전과 같이 먹는 양도 활동량도 다르지 않은데 자꾸만 살이 찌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예전만큼 먹어도 체내에서 소비되지 못하고 남아있다는 뜻이죠. 남은 칼로리는 결국 살이 되고 20대와 똑같이 움직여도 살이 찔 수밖에 없게 됩니다. 두 번째는 폐경기의 영향을 받습니다. 월경이 끝난 여성은 폐경기로 접어들면서 내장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뱃살이 늘어나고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호르몬의 변화로 인체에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 살을 찌우는 역할도 있지만 같은 식사량과 활동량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뱃살은 더욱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경우를 달리 말하면 덜 먹고 부지런히 움직이면 20대처럼 체중을 유지하고 날씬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노력만 한다면 살을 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뱃살을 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첫 번째는 스쿼트 잭입니다. 스쿼트 잭은 일반적인 스쿼트 동작에 비해 칼로리 소모량이 높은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고 특히 엉덩이를 환하게 만드는 운동으로 유명하죠. 특히 박수를 치며 움직임이 강한 운동이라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신나는 음악을 틀면서 하면 살도 빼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해 박수를 세게 치는 게 좋은데요. 심리적 자극도 되고 물리적으로 혈액순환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점프를 반복하면서 유산소성 효과와 동시에 종아리까지 자극하기 때문에 다리살 빼기는 물론 체지방 관리에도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초보자는 자세를 많이 낮추지 말고 다리를 반만 구부리고 점프 동작을 일정하게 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고요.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면 강도를 높이기 위해 반복 횟수를 늘리고 다리 움직임을 더 크게 해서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다리를 넓게 벌리는 와일드 스쿼트 자세에서 시작하면 되는데요. 팔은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뻗어줍니다. 스쿼트를 1회 실시한 후에 점프하면서 다리를 모아주고 양손은 위로 뻗어 올리며 박수를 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착지하면서 다리를 벌려주고 와일드 스쿼트 운동을 실시하면 됩니다.
1분 동안 진행하시고요. 이 동작을 5분간 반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플랭크 변형 운동입니다. 플랭크 변형 운동은 쉽게 빠지지 않는 옆구리 군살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기본 플랭크 동작보다 효과적이며 더 자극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함께 다양한 플랭크 동작은 윗배와 아랫배가 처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다리 근력과 허리 근력 강화, hip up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규칙적인 코어 강화 운동이 만성요통을 감소시키고 허리와 무릎, 어깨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플랭크 변형 운동은 전신 운동이자 윗몸 일으키기에 비해 운동 효과가 높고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노년에 생길 수 있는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플랭크 변형 운동을 매일 하면 코어 근육이 강화되고 복부 주변의 지방을 빠르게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플랭크 변형 운동은 정확한 자세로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엔 30초, 그 다음엔 1분 이렇게 반복하면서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오래 하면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난이도를 높여 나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시작은 기본 플랭크 동작에서 시작하는데요. 이처럼 기본 플랭크 자세를 유지하고 올바른 자세로 고정시켜야 합니다. 허리를 낮추거나 허리를 굽히지 않고 등을 똑바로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양한 동작을 반복해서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1분 동안 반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제자리 뛰기입니다. 제자리 뛰기 효과 중 가장 큰 효과를 보여주는 건 바로 칼로리 소모입니다. 일반적으로 250칼로리를 소모하면서 10분 걷기와 사이클 타기보다 훨씬 더 많은 칼로리를 짧은 시간에 소모할 수 있는 효과 빠른 전신 운동입니다. 특히 하체를 계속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많은 허벅지와 엉덩이의 군살을 줄이면서 복부 지방까지 감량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죠. 또한 놀랍게도 지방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근육도 함께 생성됩니다. 하체에 있는 가장 큰 근육을 움직이면서 작은 속 근육까지 잡아줘 근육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균형 잡힌 몸매를 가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의 이점을 동시에 챙기고 뱃살까지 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또한 신기하게도 제자리 뛰기 운동은 체중에 따라 칼로리 소모량이 다른데요. 30분 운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40kg은 140칼로리, 50kg은 182칼로리, 60kg은 220칼로리, 70kg은 250칼로리가 소모됩니다. 그래서 체중이 많을수록 칼로리 소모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뱃살이 많거나 체중이 많은 분들이 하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실 때는 시선은 정면을 유지하고 상체는 불필요한 반동을 최소화하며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뛰는 속도는 빠르게 하고 뒷발을 엉덩이에 가깝게 올릴수록 칼로리 소모가 크게 증가합니다.
호흡은 조깅을 할 때처럼 자연스러운 호흡을 유지하면 되고요. 뛸 때는 다리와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채 발 앞꿈치만을 이용해 가볍게 뛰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1분 동안 반복하시면 되고요. 최대 20분 이내로 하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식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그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복부 비만은 보기에도 안 좋지만 방치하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잠들기 전 야식은 반드시 끊어야 하고요. 충분한 수면과 유산소 운동과 병행하시면 더욱 빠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